주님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가십니다. 오늘 새벽에 교회협의회 연합 부활절 새벽 예배가 있었습니다. 특히 이번 새벽은 우리 성가대가 주관해서 또 찬양을 봉사하고 섬겼습니다. 다른 교회하고 연합해서 할 때에 하나님께서 또 그 가운데 큰 은혜를 허락하셨고, 또 우리 찬양대가 새벽부터 일찍 나오셔가지고 정말로 그 감동 있는 찬양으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또 우리 성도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다만 한 가지 우려스러운 것은 새벽에 너무 일찍 일어나셔서 좋으실까봐 제가 불꽃 같은 눈동자로 <laughs> 제가 우리가 지난 그 한 주 동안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우리를 향한 그리스도의 고난과 또 주님의 사랑을 함께 묵상하고 나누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동시에 저는 부활절 설교를 준비하면서 부활에 관한 여러 가지를 함께 좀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있었는데, 그 중에 한 가지는 제 자신에 대해서 놀랐습니다. 지금 첨단 과학의 그런 시대고 2000년 전에 있었던 그러한 예수님의 부활이라는 그 사건을 내가 직접 눈으로 목격하지 않았는데 그 부활을 믿고 있다는 그 사실이 제 스스로 크게 놀라기도 했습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부활을 믿으십니까? 정말이십니까? 오늘 그 예배의 부름 시작하면서 우리가 잘 아는 성경 구절을 제가 읽어드렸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무릇 살아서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죽지 아니하리니 이것을 네가 믿느냐? 라고 그 말씀을 여러분에게 읽어드렸습니다. 이 말씀은 그 예수님의 이 말씀은 그 마르다라는 여인, 그러니까 마르다의 오라버니가 죽었어요. 죽기 전에 예수님이 오지 않아서, 예수님이 계셨더라면 살 수 있었을 텐데 예수님이 너무 늦게 오셔가지고 우리 오라버니가 죽었다고 하면서 예수님께 서운한 감정을 표출할 때 주님께서 하신 말씀입니다. 근데 주님께서 마르다에게 하신 말씀 동일하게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 질문하고 계십니다. 내가 믿느냐? 그렇게 주님께서 지금 여러분에게 묻고 계신 줄 믿습니다. 삶이 팍팍하고 또 여러 고통 속에서 암담한 상황 속에서도 이 부활 소망을 가지고 힘을 얻고 이겨내는 성도들이 정말 많이 있습니다.
미국의 유수한 대학 가운데 스탠포드 대학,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이 대학은 스탠포드가 설립을 했습니다. 이 스탠포드가 대학을 설립하게 된 그런 동기가 있습니다. 그의 하나뿐인 외아들이 있었습니다. 이 아들이 수재였고 아주 얼굴도 준수한 그런 또 장래가 촉망되는 젊은이였습니다. 그런데 젊은 날에 그의 아들이 죽게 됩니다. 장례식에 너무 슬퍼서 아무 말도 못하고 있다가 그날 밤에 잠을 자는데 잠이 와야죠. 잠을 잘 수가 없습니다. 겨우 잠을 자는데 이 사람이 꿈을 꿨습니다. 꿈속에 자기 아들이 너무도 생생한 모습으로 자기 아들이 그에게 나타나서 아빠, 나는 지금 부활하신 예수님과 함께 있어요. 나 대신 청년들을 도와주세요. 이렇게 그 너무도 생생한 아들의 그 모습이 그에게 그 꿈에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이것을 경험하면서 이 사람이 아, 내 아들이 부활했구나, 그것을 믿게 되는 거예요. 그의 인생의 가치관이 바뀌었습니다. 가치관이 다 바뀌게 되고, 그래서 예수님도 살아있고 내 아들이 살아있다는 것을 믿게 되었습니다. 꿈에 아들이 말했던 그 소원을 들어주기 위해서 청년 교육에 전력을 다하겠다. 그래서 1891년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재산 2천만 달러, 그러니까 오늘날 돈으로 하면 240억 원 정도 되는, 그러니까 2천만 달러 정도 되는 그 돈을 다 기부를 하게 되고, 그리고 명문대학인 스탠포드 대학을 설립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려운 학생들을 돕는 데에 전력을 다하게 되었습니다. 그가 죽을 때 이런 유서를 남겼습니다. 내 재산은 1센트 동전 하나 남기지 말고 다 청년 사역에 사용해라. 청년 교육에 사용해라. 가치관이 달라요. 부활을 경험하고 부활을 믿게 되니까 그의 소망이 이 땅에 두지 않는 거예요. 그의 소망을 재물에 두지 아니하고 하늘의 소망을 두고 미래 세대를 위해서 자신의 모든 것들을 다 투자한 그런 삶을 살게 된 것입니다. 역사적으로 예수님의 그 존재에 관해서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도 거기서 의문을 제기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다만 예수님의 부활하심, 예수님의 다시 살아나심에 대해서는 이의를 제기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의심을 품습니다. 그에 반해서 성경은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여러 증거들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부만 제가 여러분에게 먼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도 바울입니다. 이 사도 바울은 정통 유대교인입니다. 예수라는 사람이 십자가에서 죄인으로 죽어서 그 사망한 그 예수라는 사람이 부활했다는 소식을 전하는 제자들을 경멸했어요. 죄인으로 죽은 사람이 부활하더니 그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그들을 심지어 죽이는데 주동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입니다.
근데 이 사람이 어느 날 여전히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이 너무 미워서 그들을 붙잡으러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그의 인생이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래서 이제는 본인이 예수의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으로 완전히 뒤바뀌게 되었습니다. 또 한 가지 증거는 예수님의 11 제자입니다. 이들은 예수님과 함께 동고동락했었고 예수님이 군인들에게 붙잡힐 때 자신들 똑같이 처벌할 것을 두려워해서 다 전부 도망가 버렸어요. 전부 예수님을 떠나 도망가 버렸습니다. 그런데 불과 며칠이 지난 후에 이들의 태도가 180도 달라졌습니다. 어느 날 두려워서 떨던 그들이 공개적으로 드러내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증거하는 그런 사람들로 바뀌었습니다. 어떻게 단 며칠 사이에 이 집단적으로 이 집단의 사람들이 며칠 사이에 그렇게 급변할 수 있겠는가? 이것을 무엇으로 설명할 수 있겠는가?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것, 그것 아니고는 설명할 길이 없다라는 것입니다. 또 하나 성경의 증언은 예수님의 무덤이 비어있다, 빈 무덤이라는 것입니다. 빌라도는 종교 지도자들에게 예수가 살아있을 때에 다시 죽었다가 살 것이라는 그 얘기를 빌라도에게 전하자 빌라도는 군인들을 보내서 그 무덤을 지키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그 말대로 주의 천사가 나타나고 이 군인들이 두려워서 완전히 돌처럼 굳어지게 되었습니다. 이들이 그 사건을 성 안에 가서 그 사건을 전하자 종교 지도자들은 이 군인들에게 많은 돈을 주면서 예수의 제자들이 예수의 시신을 훔쳐갔다고 그렇게 전해라, 이렇게 거짓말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러한 거짓말은 오늘날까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성경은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나는 것을 여러 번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8장에 보면 안식 후 첫날에 그 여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나타났다는 그 말씀을 증거하고 있고, 마가복음 16장과 또 누가복음 24장에 보면 엠마오로 가던 두 명의 제자들이 예수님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이야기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20장에 보면은 안식 후 전날, 그러니까 첫날 저녁에, 그러니까 아침이 아니라 저녁이 되었고 제자들이 두려워서 문을 닫고 있는데 예수님께서 그들 사이에 나타나셔서 그들에게 손과 발을 못 박힌 손과 발을 옆구리를 보이는 것을 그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때 그 자리에 도마라는 제자는 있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 도마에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다고 전하자 도마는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일이 있은 후 8일이 지나고 예수께서 다시금 도마가 함께 있는 제자들 사이에 나타나서 도마에게 내 손을 보고 내 옆구리에 내 손을 넣어보고 그래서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권고하셨습니다.
그때 도마가 하는 고백, 우리가 잘 아는 유명한 고백입니다. 주님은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그런 고백. 이 도마의 고백에서 우리는 예수님이 누구인 것을 분명하게 알게 됩니다. 예수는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시다. 그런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같이 읽은 본문 역시 예수님의 제자들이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그런 이야기를 서로 나누고 있을 때에 예수께서 또 그들에게 찾아가셔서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성경 37절에 보면 예수님의 제자들이 그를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라고 했어요. 영으로 생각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실제 예수님의 몸이 아니라 예수님처럼 보이는 유령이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들에게 어찌 두려워하며 어찌 마음에 믿지 못하느냐라면서 예수님의 안타까움을 그들에게 표출하셨습니다. 그들이 부활하신 예수님이 그들 앞에 나타났는데도 여전히 그들은 현재형으로 쓰고 있어요. 계속 두려워하고 있고 여전히 그들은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을 귀신처럼 그렇게 귀신으로 본 거예요. 귀신처럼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예수님께서 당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신 내용입니다. 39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손과 발을 보고 나인 줄 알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으되 너희 보는 바와 같이 나는 있느니라. 지금 그들 앞에 나타난 그 예수 그리스도가 단순히 영이 아니라 그들이 불과 며칠 전까지 그들과 함께 생활을 하면서 그들에게 교육하시고 그리고 이적을 베풀어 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은 바로 그 예수님이라는 것을 주님께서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보여줄 뿐만 아니라 친히 만져보라 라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이 말씀을 하시고 그리고 당신의 손과 발을 보이시자 제자들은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제자들 중에는 두려워하는 사람이 있었고 이것이 꿈인지 생신지 구분하지 못하고 여전히 의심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몸의 부활을 더욱더 확인해 주시기 위해서 너희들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 제자들에게 묻자 마침 그곳에 구운 생선이 있었고 예수님께서 그 구운 생선을 드셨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부활의 확실한 그 사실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런데 24절에서 이렇게 모든 부활의 확증을 보여주시면서 예수님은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 44절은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예수님은요, 제자들에게 성경을 열어서 가르쳐 주셨어요. 그러니까 이 당시 성경은 구약 성경이죠.
예수님의 부활이 근거가 없이 갑자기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모세오경과 시가서와 선지서, 이건 전체 구약성경 전체를 이루는 거잖아요. 그 구약성경 전체에 부활이라는 그 사상이 있다. 그 부활이 그 중심을 꿰뚫고 있다라는 것을 예수님께서 알려주고 계셨습니다. 지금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약 성경에서 부활을 발견하지 못한 것은 그들은 그들이 보고 싶은 대로 성경을 보았고 그들의 제한된 이해의 틀 안에서만 성경을 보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구약 성경 전체에서 그 부활에 대한 예언과 또 부활에 대한 그런 말씀을 해 주시기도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발견하지 못한 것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십자가와 부활의 관점으로 성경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새로운 눈을 제자들에게 열어주셨어요. 너희들 한번 봐라. 십자가의 시각으로 이 성경을 봐봐라. 그리고 부활의 시각으로 이 성경을 봐봐라. 그러면서 이 새로운 관점으로 이 구약 성경을 보는 그런 눈을 제자들에게 열어주셨습니다. 이 시간에는 구약학자들이 구약에 나온 그런 부활 사상을 이렇게 정리한 책이 있어요. 논문이 있습니다. 근데 그 중에 제가 일부만 여러분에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는 모세오경에 있는 부활 사상 중에 하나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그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그들이 죽었지만 그들은 여전히 하나님 앞에 있다라고 그렇게 믿고 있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을 믿음의 조상이고 여전히 하나님 앞에 있는 존재다. 근데 여러분, 예수님께서 그 종교 지도자들과 대화를 논쟁을 하는 중에 사두개인들과 함께 논쟁하는 그런 그 장면을 여러분은 아실 것입니다. 이 사두개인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부활이 없다 하는 사람들이에요. 부활이 없다 하면서 이들은 여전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사두개인들과 부활 논쟁에 대해서 말씀하시면서 이 대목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나는 아브라함의 하나님이요 이삭의 하나님이요 야곱의 하나님이라는 것을 너희는 읽어보지 못하였느냐. 나는 죽은 자의 하나님이 아니라 산 자의 하나님이라. 너희가 지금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여전히 살아서 하나님 앞에 있다는 것을 믿고 있으면서 왜 부활이 없다고 하느냐 라면서 부활에 대해서 주님께서 변증하고 계신 내용이에요. 사두개인들에게 변증한. 그 다음에 시가서입니다. 시가서, 시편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 예수님의 제자들은 시편 16장에 부활에 대해서 잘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설교할 때에 이 시편 16편에 있는 말씀을 인용해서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사도행전 2장 26절에서 27절 말씀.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다.
이 부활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인용을 했습니다. 다음으로 선지서입니다. 여러분, 선지서는 우리가 에스겔 37장에 대표적으로 나와 있죠. 마른 뼈 환상이죠. 이 마른 뼈가 하나님 말씀대로 태어나자 마른 뼈가 살이 붙어서 다시 살아나고 군대가 되는 그러한 이야기예요. 대표적인 그런 부활을 보여주고 있는 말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이 구약 성경 이스라엘의 믿음의 조상들이 부활에 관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고 또 그 부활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되었다, 실현되었다. 그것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성경의 핵심, 그 성경의 핵심 두 가지를 정리해 주셨습니다. 그게 누가복음 24장 오늘 같이 본 말씀 46절에서 48절까지 말씀도 같이 읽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이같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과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성경의 구약 성경의 핵심은 누구예요? 그리스도. 근데 그리스도에서 중요한 주제를 얘기하고 있는데 46절에 보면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고, 이게 한 가지. 또 하나는 뭡니까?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날 것. 이것을 통해서 나타난 게 뭐예요? 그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는다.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다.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성경에 말하는 핵심은 두 가지입니다. 먼저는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는 것. 그리스도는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에요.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속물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시고 죽으신 것입니다. 또 성경에 말하는 또 한 가지 중요한 내용은 부활입니다. 제3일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날 것과. 여러분, 우리가 십자가만 보면 이게 정말로 그 십자가가 진정한 우리에게 구원을 주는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부활의 눈으로 십자가를 보면 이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 누구인지를 알게 돼요. 부활의 눈으로 이 십자가를 보게 되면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분이 하나님이에요. 그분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이, 그분이 나를 위해서 대신 죽으셨구나. 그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만일 그리스도가 고난받는 로 끝난다면 그분의 사역은 실패입니다.
그리고 부활이 없다면 예수님께서 살아계실 적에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했던 모든 말씀들이 다 거짓말이에요. 예수님은 사기꾼이 되는 거예요. 아니면은 착각에 빠진 정신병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부활하심으로 그분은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우리와 함께 계신 살아계신 하나님이 되신 것입니다. 그게 증명이 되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종합해 보면 예수께서는 부활하신 주님을 보고도 두려워하며 믿지 못하는 그런 제자들에게 당신의 손과 발을 보이시면서 부활을 확증하셨어요. 그래도 믿지 못하고 여전히 두려워하고 있는 그들에게 생선을 먹이시면서 경험적으로 부활을 증명을 하신 거예요. 그리고 구약 성경을 모르는 자들에게 십자가와 부활의 관점으로 그들에게 구약을 볼 수 있도록 가르쳐 주심을 통해서 신학적으로도 부활을 확실하게 못 박으신 것입니다. 경험적으로나 신학적으로나 이론적으로 주님은 부활을 확증하신 사건이 오늘 본문의 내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제자들에게 너희는 이 일의 증인이라. 너희는 이 부활을 증거하는 사람들이다. 라면서 그들을 파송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복음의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십자가예요. 그리스도의 십자가입니다. 또 하나는 부활이에요. 십자가로 끝나지 않고 주님은 부활하셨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부활 후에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계셨는데 그 제자들과 무엇을 하셨을까요? 저는 그 중에 정말 예수님의 중요한 일들 중에 하나가 뭐였냐면 구약 성경 전체를 풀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셨다고 봅니다. 예수님의 그리스도, 메시아관과 그리고 그의 죽음과 고난과 그의 부활하심을 제자들에게 40일 동안 구약 성경 전체를 꿰뚫어서 주님께서 가르쳐 주셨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여러분에게 말씀드린 이유는 여러분 사도행전을 보십시오. 부활의 증인이었던 예수님의 제자들이 사도행전에서 하는 말이 도덕을 가르쳤습니까? 도덕이 아니었어요. 착한 일을 가르쳤습니까? 아니었어요. 예수님의 제자들이 증인이 되면서 율법을 전했습니까? 그러지 않았어요. 그들은 그들이 하는 말 죄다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셨고 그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신 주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사도행전에서 전한 내용들이 다 똑같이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여러분, 만일 부활이 없다면 십자가의 죽음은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부활을 통해서 그 십자가에 달린 주님이 누구인지를 알게 되는 거죠. 깨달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이 왜 죽으셨는지를 명확해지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고 있는 성경이 누가복음이에요. 누가복음. 그런데 여러분, 이 누가복음을 누가가 썼는데 그런데 이 누가가 한 권을 더 썼습니다. 그게 뭐죠? 사도행전이죠. 사도행전. 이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부활을 목격한 사람들이 성령을 받고 복음을 전한 그런 내용입니다. 그런데 거기서 사도들이 전파한 복음의 내용이 이렇습니다. 대표적으로 사도행전 2장 22절에서 24절 말씀인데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나사렛 예수예요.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베드로가 지금 이 설교를 할 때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신 지 50일째 되는 날 성령을 받고 지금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 베드로가 이 설교를 한 것은 다 알고 있습니다. 예수라는 자가, 예수라는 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도 사람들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예수의 무덤이 비어 있는 것, 그것도 사람들은 다 알고 있습니다. 만일 베드로가 지금 여기서 50일밖에 안 된 여기서 예수님에 대해서 그것이 거짓말이라고 하면 베드로는 돌에 맞아 죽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 앞에서 너희가 죽인 이 예수님은 아무런 죄가 없으신 그분을 너희가 죽였고, 그리고 성경에서 말씀하신 것 같이 그분이 살아나셨다는 것을 성령을 받고 성령의 능력으로 그들에게 전파하자 그들이 어찌할꼬라면서 두려워 떨고 있을 때 너희가 회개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죄사함을 받으라. 그렇게 권면했을 때 그들이 3,000명이나 예수를 믿고 회개하고 예수를 믿었다. 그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 아까 제가 여러분에게 바울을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은 부활을 경멸한 사람이에요. 부활한 예수를 경멸한 사람입니다. 근데 이 바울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로마서에서 이렇게 복음을 요약합니다. 로마서 1장 1절에서 4절 말씀 우리가 같이 한번 이번에는 읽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종 바울은 사도로 부르심을 받아 하나님의 복음을 위하여 택정함을 입었으니 이 복음은 하나님이 선지자들을 통하여 그의 아들에 관하여 성경에 미리 약속하신 것이라. 그의 아들에 관하여 말하면 육신으로는 다윗의 혈통에서 나셨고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시니라. 이 바울이 얘기하고 있죠. 복음에 대해서 분명하게 얘기했습니다. 성결의 영으로는 죽은 자 가운데서 죽었다가 부활하사 능력으로 하나님의 아들로 선포되셨으니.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기간 동안 반복해서 하신 말씀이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리라. 그렇게 예수님은 누누이 강조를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우리를 죄로부터 자유하고 우리를 사망으로부터 해방케 하는 그런 대속의 십자가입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은 그 예수님의 모든 사역이 진실이라는 것을 확실하게 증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에서 만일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다면 우리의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우리의 믿음도 헛것이요, 내가 너희에게 한 모든 행위는 다 거짓말이다. 그렇게 하면서 부활의 확실성을 얘기했습니다. 여러분, 부활을 통해서 인생을 보십시오. 여러분, 부활을 통해서 십자가를 보십시오. 그러면 십자가에 죽으신 분이 단순한 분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저분은 하나님이신데 저분이 나를 위해서 죽으셨구나. 그만큼 저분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리고 그분은 지금도 살아계시는구나. 여러분, 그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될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과 주님의 십자가와 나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여러분, 주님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에 나의 죄도 같이 죽은 거예요. 주님은 우리의 모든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이 십자가의 죽음과 함께 나도 죽은 것입니다. 그리고 주님이 다시 부활하심으로 여러분, 우리에게 의가 주어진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의를 위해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그 의로우신 하나님의 의이신 그 예수 그리스도가 내 안에 오면 나는 죄인이지만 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나는 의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가 내 안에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의 첫 열매가 되심으로 인하여서 저와 여러분은 두 번째 열매입니다. 여러분, 주님의 부활은 곧 우리도 부활할 것을 분명하게 얘기해 주는 사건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 땅에서 병들어 살거나 가난 속에서 여러분 고생하거나 문제 속에서 힘들어 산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님의 부활은 우리가 승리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 속에 계십니까? 어떤 어려움 속에 계십니까?
여러분, 부활의 주님, 살아계신 그 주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니 여러분도 반드시 승리하실 것입니다. 궁극적인 승리입니다. 그리고 궁극적인 승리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살아계신 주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 오늘 우리도 여러분 오늘의 삶의 현장에서 주님이 여러분을 붙드실 것입니다. 주님을 여러분을 일으키십니다. 그 부활의 주님을 붙들고 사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내가 부활의 능력을 누리며 살 수 있을까요? 우리는 그 통찰력을 도마의 고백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오. 이 주님이라는 뜻이 로드, 주인이라는 거예요. 전에는 내가 내 인생의 주인이었으나 이제는 살아계신 부활하신 그 승리하신 주님, 내 인생의 주인으로 모실 때에 우리는 부활의 능력 안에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모든 그 삶 가운데 하나님이 보호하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런 주님께서 우리에게 당부하는 것이 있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너희는 부활의 증인이라. 여러분, 부활의 소망을 여러분 충만하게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살아계신 주님과 오늘도 동행하신데 기쁨으로 동행하시는 가운데에 그 부활의 증인으로 아직도 주님의 부활을 모르고 소망도 모르고 인생의 목적도 모르는 사람들에게 그 살아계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에게 전파하며 그들에게 전달하는 그런 역할을 잘 감당하는 증인의 삶을 감당하는 그런 부활의 아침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